형식적으로 돌아갈 길 없게 된 그녀, 산속의 나랑 둘만이 남게 돼 있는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소설은 어떻게 되냐면 기어코 밤이 되고야 말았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당시 프랑스 독자들은 어떻게 읽었을까요? 드디어? 어? 드디어? 그랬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때도 여러분, 이 목동은 참고 그녀를 안에 넣어줬습니다. 울 안에 모피를 깔아주고. 근데 얘가 또 나와요. 그래서 스테파네트가 나와가지고요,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모피를 걷어주고 모닥불 앞에 저렇게 앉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저런 상황이면 여러분, 우리나라 영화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? 그 다음 장면. 모닥불 줌인, 잠시 시간 지나고 그 다음 날, 어머? 뭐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.
국물의 연꽃은 곱기만 하다.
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목동은요, 이거 어른 풀어봤죠? 해도 돼요. 해도 돼요.
난 그런 거 몰라요.
스테파네트가 다 했잖아요. 뭐 바스락 소리만 들려도 달려들고요. 뭐 어떡할 거예요? 그럼 목동은 얘기해야죠. 소리 지르려면 소리 질러봐. 아무도 없어. 뭐 있잖아요. 그럼 스테파네트가 얘기해야 되잖아요. 어머, 저기서 양들이 보고 있어요. 들어나 봤나 양들의 침묵이라고 뭐 이러면서 뭐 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거기다가 마지막엔 여러분, 리본과 레이스와 곱슬곱슬한 머리카락을 앙증스럽게 비비댑니다. 어깨까지. 스멜, 스멜. 이건 고문이에요. 그런데 말입니다. 갑자기 이상하네. 그때 하필이면 유성이 싹 지나갑니다. 그래서 목동은 뭐라고 얘기하면 자기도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림을 어쩔 수 없었지만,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. 나도 흔들렸지만 저 하늘의 별이 비호를 해줘서 내가 순결과 순수를 잃지 않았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 사랑을 내 안에 간직하고 있다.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.